가기 전이라도 그
어, 말을 잇지 못해요.
어떡해.
어, 정이 많이 들어서. 그럼요.
대원 아저씨들의 이런 마음을 아는지 모르는지 철부지 녀석들 노느라 정신없다. 새로운 가족을 찾아 떠나는 오늘, 묵은 먼지 벗겨내고 예쁘게 단장을 시키기로 했는데 까까머리 총각들의 두 달간의 육아 체험, 서툴기만 하던 손길도 이젠 제법 능숙해졌다.
잘 키워주실 거라고 믿고 네, 그런 마음으로 이제 그냥 보내려고 해요.
젊은 총각들이지만 마치 딸을 시집보내는 아빠 같은 마음으로 마지막까지 정성을 다한다.
얼마나 정이 들었겠어요.
육지까지는 배로 네 시간. 어린 새끼들이 버거워하진 않을지 걱정스러운 마음에 멀미 방지 스티커도 마련했다.
야,
사람 말고도 동물한테도 효능이 있다 그러길래 한번 붙여주려고.
아, 진짜 효능이 있나요?
걱정되죠. 혹시라도 멀미를 할까 봐.
내내 새끼들을 뚫어져라 보고 있는 독도. 곧 새끼들과 헤어져야 한다는 걸 알고 있는 걸까?
알고 있는 표정이에요, 그죠?
새끼들을 보는 대원들 역시 아쉬운 마음뿐이다.
얘가 예, 그 가장 이제 못 먹고 작, 작았던 애인데
맞아요. 애 있었잖아요.
예, 예.
이만큼 컸어요. <laughs> 예.
다 아저씨 덕분이에요. 근데요, 나 없다고 울고 그럼 안 돼요.
어미와 함께 준비를 마치고 길을 나서는 새끼들. 많은 대원들이 마지막 인사를 나왔다.
잘 가 얘들아. 보고 싶을 거야.
네, 저희도요.
독도야, 새끼들이 이제 가야 된다. 슬퍼하지 말고. 애들 다 좋은 데 가는 거야. 아주, 어?
어미개 독도를 안심시킨 후 새끼들을 차에 태우는데 입양 가는 건 모두 다섯 마리. 비교적 일반인이 키우기 쉬운 온순한 녀석들이 보내지는 것이다. 그때 이 모습을 묵묵히 지켜보던 독도가 새끼들 곁으로 다가간다. 그리곤 차 안에 있는 다섯 마리 새끼들을 향해 하나하나 눈길을 주는데 아쉽기만 한 표정. 하지만 이제는 보내줘야 한다. 계속 시선을 거두지 못하는 어미. 새끼들 역시 뭔가 어리둥절한 표정인데. 이렇게 새로운 가족을 찾아가는 다섯 마리와는 달리 이곳에 남은 새끼들은 독도와 울릉도를 지키는 경비견으로 성장하게 될 것이다.
어, 독도 경비대원들과 함께 아, 국토 수호의 임무를 계속해서 수행하게 될 겁니다. 같은 이제 전우로서 예, 그 역할을 계속해 나갈 것입니다.
잘가 얘들아. 건강해.
바이바이. 잘 살아야 돼.
마지막 인사를 마치고 떠나가는 새끼들. 헌데 독도가 그 뒤를 따르려 한다.
엄마가 알아, 마음이 아파.
차마 보내기가 아쉬웠던 건지 새끼들을 태운 차가 시야에서 사라질
헤어지면 또 보기
그렇겠죠.
때까지 독도는 한참 동안이나 그 자리를 지켰다.
아, 마음이 짠하네요.
이 울릉도를 떠나 태어나 처음으로 무트로 향하는 새끼 삽살개들. 과연 바다 너머에는 어떤 시간들이 기다리고 있을까? 배에서 내린 뒤 또다시 차로 한 시간을 달린 끝에 도착한 곳은 경북 경산에 위치한 한국 삽살개 재단.
어, 삽살개 재단.
자, 독도 삽살개들이 왔습니다.
예.
먼 길 큰 탈 없이 와준 새끼들.
고생했지, 배 타고 온다고.
제 역할을 했나 보네요.
귀한 삽살개들. 헌데 녀석들은 독도 삽살개의 후손이니 더 말할 것도 없다.
이쁘네. 이뻐.
삽살개 한 삼천 마리 정도가 전국에 이렇게 분포를 하고 있고요. 이렇게 멸종 위기종의 하나가 판다곰입니다. 판다곰 숫자가 한 삼천 두 정도가 된다고 합니다. 그 정도 숫자니까요. 아직도 삽살개가 이렇게 많은 숫자는 아닙니다.
아, 그렇네요, 정말.
한때 전국에 삼십여 마리밖에 남지 않았던 것을 생각하면 이렇게 늘어난 것도 대단한 일이다.
그렇네요.
하지만 아직까진 턱없이 부족한 수입만큼 멸종 위기에서 완전히 벗어났다고 보기는 어렵다. 때문에 이번 국민 분양에 쏟아진 관심은 더욱 고마운 일이 아닐 수 없다.
엄청났어요, 정말.
네.
서버가 다운이 돼가지고 저희 홈페이지 작동이 전혀 안 돼서.